공포의 매운 소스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허니 윤찌예요. 오늘은 제가 소갈비찜이 너무 먹고 싶은데 마트에 갔는데 소갈비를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바로 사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매콤하게 해가지고 매운 소갈비찜에 무 듬뿍 넣었고요. 그리고 감자도 일, 이, 삼, 사, 오. 감자 사실 여섯 개 넣었는데 제가 하나 먹어버렸고요. 다섯 개 넣었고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새송이 버섯도 제가 세 개나 썰어 넣었거든요. 그리고 오늘 같이 먹을 왕뚜껑. 어, 왕뚜껑 진짜 오랜만인데 이게 마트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거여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가져왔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, 시원하다.
와, 왕뚜껑 진짜 오랜만이네요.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. 음. 아니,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요? 조금 더 짜진 것 같기도 하고. 음, 와, 진짜 부드럽다. 음, 너무 맛있는데요? 음. 어, 고기 진짜 크다 이거. 두 시간 정도를 끓였더니 와, 너무 부드러워요. 음. 와, 무 너무 맛있다. 제가 무를 진짜 좋아하는데 어느 음식에나 진짜 무를 넣거든요. 아, 물론 다는 아니고. 근데 진짜 소갈비찜에 무를 꼭 넣어 드셔보세요. 이건 꿀조합입니다. 음.
그리고 제가 일부러 좀 간이 밴 걸 먹고 싶어가지고 한 다섯 시간 전에 다 조리를 완료해놓고 이제 방금 데워가지고 온 거거든요. 이 양념들이 이 고기 안에 간에 쏙 배있어요. 음. 여기 뼈 이 밖에 소갈비를 감싸고 있는 그 약간 질긴 부분 있잖아요. 거기가 딱 마이구미 식감. 딱 마이구미처럼 질기지 않고 쫀득쫀득해요. 이 부분 있죠, 이 부분. 여기 마이구미 식감이에요. 쫀득쫀득. 음. 와, 감자 푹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? 와. 음. 이거지. 얘는 제가 좀 식감 차이 좀 보려고 동그랗게 잘라놓은 버섯이거든요. 음. 와, 식감이 완전 다르다. 이게 세로로 저희가 평소에 자르는 방향대로 자르는 게 훨씬 쫄깃쫄깃하고 이렇게 자르면 약간 부들부들해요. 와. 음.
음. 이 정도 양 밖에서 사 먹으면 진짜 최소, 이게 소갈비다 보니까 최소 육만 원 정도는 줘야 될 것 같은데, 와, 양도 많고 진짜 좋다. 집에서 해먹는 게 답이네요.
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굽네, 굽네 치킨을 먹는데 소스가 없어가지고 밥을 못 비벼 먹어서 너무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밥 비벼 먹을 국물 남겨놨습니다. 짠! 볶음밥 완성! 볶음밥 아니라 비빔밥이네요. 따뜻한 비빔밥. 따뜻한 비빔밥 완성. 잘 먹겠습니다. 김가루 있는데 듬뿍 풀면 양아치 아니냐고요? 나 혼자 먹는데 뭐 어때? 아, 이거 불에 있으면 더 맛있었겠다. 아, 근데 저는 볶음밥 할 때 김가루가 아니라 이 김자반 넣으면 더 맛있더라고요.
여러분 오늘 소갈비찜에 왕뚜껑 먹었는데 와, 아 근데 은근히 배부르네요. <laughs> 고기가 삶기 전에는 컸는데 삶은 후에 좀 쪼그라들어가지고 약간 실망했는데 밥 이만큼 쌓아가지고 비벼 먹으니까 어, 딱 좋아요. 양 조절 성공. 여러분 사드시면 이 정도 양 정말 비싸거든요. 근데 만들어 먹으니까 저도 세일해서 사긴 했는데 너무 싸게 많은 양을 잘 먹어서 아, 지금 만족도 최상입니다. 여러분들도 저녁 맛있게 드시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서 저도 이제 씻고 자고 하겠습니다. 야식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뿅!